안녕하세요. 드림 이슈입니다. 지금 임영웅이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죠. MMA 이천이십일이라고 하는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일에서 이관왕을 차지했어요. 임영웅은 지난 사 일 개최된 MMA 이천이십일에서 첫 번째 받은 상으로는 올해 탑텐에 선정됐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활동한 대한민국 존재하는 모든 솔로 가수 중 십 등이라는 소리인 것인데요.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솔로 가수는 수만 명이 존재하는데요. 그중 십 등인 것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임영웅의 수상은 뜻깊을 수밖에 없는데요. 임영웅의 행보를 보면 바른 선행과 선한 영향력으로 한 길을 걸어왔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임영웅은 정말 많은 기부를 했죠. 팬클럽 명의로 거액의 이억을 기부도 하고 첫 광고 수익을 전부 다 기부를 하기도 하였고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으로 인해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 기부를 함으로써 바른 선행을 이어왔습니다. 이렇게 임영웅과 팬클럽 간의 선한 영향력으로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었던 임영웅이 이번에 멜론 뮤직 어워드 이천이십일에서 이관왕으로 보답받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은 탑텐뿐만 아니라 무려 MMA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을 수상하기도 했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그냥 대한민국에서 남자 가수 솔로 부문으로 일 등인 겁니다. 그래서 기사가 이렇게 났죠. 아이유, 올해의 아티스트 앨범 등 오관왕, 임영웅 이관왕. 사실 이렇게 아이유랑 같이 나란히 기사에 오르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이유는 이천십 년부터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명실상부 대한민국에서 모든 가수 부문 일 등 브랜드 가치를 가진 가수인데요. 같이 이름이 나란히 기사에 오르는 것이 정말 임영웅의 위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려주는 것 같은 대목입니다. 임영웅은 이렇게 MMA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을 수상하고 나서 인터뷰를 진행하였는데요. 아까 상으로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했는데 솔로상을 받아서 기쁘고 너무 영광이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겸손한 소감의 네티즌 반응은 역시 임영웅, 소감도 너무 멋있다, 역시 겸손하다라고 하면서 찬사를 보냈죠. 덧붙여 임영웅은 다시 한번 이 상을 받게 해준 영웅시대 분들에게 감사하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모두 올해 마무리 잘하시고 건강하고 행복하시라라고 말하였죠. 임영웅이 가는 길은 항상 선한 영향력으로 올바른 길을 걸어왔죠. 그에 맞춰 항상 자만하지 않는 겸손한 태도, 선한 영향력을 바탕으로 이끌어낸 이관왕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 평. 임영웅이 임영웅 했다.
감사합니다. 어, 아까 그 상만으로도 너무 과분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렇게 또 솔로 부문에서 또 상을 하나 받게 돼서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아, 올 한해 마무리 잘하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